가장 아픈 곳이 몸의 중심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두 종류가 있다 그랬죠. 예수님이 대신 져야 될 십자가, 이건 내가 질라 그러면 안 됩니다. 죄짐, 죽음, 심판, 이건 내가 짊어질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죄 문제는 예수님께 맡겨야 되고, 죽음 문제도 십자가에 맡겨야 되고, 심판 문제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맡겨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거는 뭐 율법주의고, 그걸 믿음으로 맡기는 걸, 그걸 살길 영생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짐을 짊어지셨던 예수님께서 내가 져야 될 짐을 얘기를 하잖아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그 자기 십자가가 뭐냐? 사명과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그겁니다. 그래서 앞에 예수님이 져야 될 십자가는 수직적인 거고, 내가 져야 될 십자가는 뭐 수평적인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져야 될 십자가 지는 게 뭐냐? 오늘 그게 지혜거든요. 지혜인데 분별력이겠죠, 일종의. 세 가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베푸는 것이 지혜다. 베푸는 지혜를 가져야 되고, 두 번째는 이웃을 해하지 말라. 이게 또 지혜고, 세 번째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는 거. 이게 또 지혜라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의 십자가를 잘 질 수 있는 종되기를 원합니다. 세 가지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27절, 28절인데 베푸는 것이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27절 읽겠습니다. 시작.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우리 축복이 오는 네 가지 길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그중에 두 번째가 뭐였습니까? 은혜 베풀기. 룻기에 나오는 룻의 인생을 살폈죠. 룻이 헤세드인데 중심이 헤세드를 은혜라고 번역할 수도 있는데 제일 좋은 건 간섭이죠. 어려운 다른 사람의 인생에 이렇게 간섭해서 도와주는 거예요. 나오미 인생이 참 불행하지 않았습니까? 어머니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머니가 가는 곳에 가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어머니 죽는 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그게 헤세드잖아요. 은혜를 베풀었죠. 여러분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는데 룻이 은혜를 베풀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수십 배에 대한 은혜를 부어주시죠. 보아스를 통해서 결국은 메시아 집안의 어떤 뿌리가 되게 만들지 않습니까? 여기서 다윗 집안이 나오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 33장 19절, 어제 뭐 자세히 읽진 않았지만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여기 나오잖아요. 은혜 베풀면 은혜 베풀어 주고 긍휼히 여기면 이게 행동이거든요. 나도 긍휼히 여겨 줄 것이다. 이 긍휼이란 단어가 σπλαγχνίζομαι거든요. 불쌍히 여기면 나도 너를 불쌍히 여겨 줄 것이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거죠. 우리가 받은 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베푸는 자가 될 때 여기서 선순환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이라는 것은 소유가 아닙니다. 부자, 뭐 많이 가졌다고 부자인가요? 베푸는 만큼 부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가졌는데 하나도 못 베푸는 사람 있어요. 성도들 가운데도 이렇게 부자인데 되게 인색해.
그럴 때 속으로는 그러지 안타까움이 좀 있죠. 왜 이렇게 인색하죠? 가난한 사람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돈 많은 가난한 사람. 반면에 뭐 그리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다 베푸는 사람들을 볼 때 영광을 보고요. 그 다음에 존엄 같은 걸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네요. 마더 테레사 그 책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어떤 캘커타에 있는 그 굶는 아이가 있어서 그 먹을 걸 줬답니다. 그 허겁지겁 먹어야 될 상황이래. 너무 애가 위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먹을 거 줬더니 잠깐만요 그러더니만 가지고 어디 갔다 오더라는 거예요. 어디 가냐 그랬더니 옆집 친구 주고 왔대요. 나도 배고픈데 옆집 친구가 더 위급한 상황이라서 주고 왔답니다. 그때 마더 테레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가난한 아이인데 내가 그 아이에게서 존엄성을 봤다고. 가난해도요 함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런 사람 함부로 못 하잖아요. 존엄함이 생기는 거죠. 우리 크리스천들은 그렇습니다. 항상 베푸는 자가 될 때 거기에 영광이 있고 존엄성이 있어요. 뭐 제가 직접 경험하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한테 좀 죄송은 한데 뭐 들었던 얘기예요. 그 사모님들 모임이 있었대요. 사모님들. 제가 아는 목사님 얘기인데 사모님들 300명 정도 모여가지고 이렇게 뭐 세미나 하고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사모님들 뭐 준다고 뭐 선물을 300개에서 조금 넉넉하게 준비했는데 320개쯤 준비했는가 봐요. 모자랐대요. 그래서 되게 나는 그 얘기를 듣는데도 부끄럽더라고. 아, 부끄러워. 이런 거죠. 그 300명이 모였는데 300개를 준비하면 300개가 딱 맞으면은 되게 영광스럽겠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러니까 뭐 이유는 잘 모르겠어 내가 현장은. 그렇지만 부끄러운 거죠. 300명이 안 돼 320개가 모자라면 부끄러운 거지. 제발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뭐 챙겨가고 뭐 집에 있는 아이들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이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말레이시아 선교를 갔을 때요. 타이거 새우라고 타이거 슈림프라고 그거 하나에 우리나라에서 한 5만 원쯤 하는 거를 어떤 집사님이 이렇게 대접을 했어요. 물론 거기서 한 10,000원쯤밖에 안 했어요. 51명 가고 거기 목사님들 오셔가지고 한 56명 했거든요. 예약을 56개를 했어요. 2개가 모자랐어. 나는 이게 참 처음 부끄러웠어요. 부끄러웠는데 아무리 봐도 아무리 빨리 먹어도 이게 이따만한 새우기 때문에 한 사람이 2개 먹은 사람이 2명 나올 리는 없어.
그 중국놈이 안 준 거야. 속인 거예요, 두 개. 그래서 내가 존엄을 느꼈어. 우리 문제 아니고 니네가 안 줬다. 그 주인이 내가 볼 때 되게 초라해 보였어. 돈만 많으면 뭐래. 돈 많은 짱깨 같은 놈. 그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많이 갔다고 두 개 속였어. 우리는 두 개 안 먹거든. 그래서 두 명이 괜찮습니다라고 하면서 한껏 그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왔어. 두 개 안 줬어. 다음에 또 가서 또 한번 시켜봐야지. 이제는 손도 안 대고 세 보고 먹을 거야. 부끄러운 거죠, 그거. 그렇죠. 이렇게 단체로 가면 속이고 막 그러는 거 부끄러운 거죠. 이런 겁니다. 베푸는 데 영광이 있습니다. 그런 모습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국이 영광스러운 게 뭐예요? 뭐 이유는 뭔지 모르지만 뭐 휴대폰 두고 뭐 갔다 오고 카페에서 뭐 노트북 펴놓고 갔다 와도 안 없어진다. 그게 K 도덕이라고 그러잖아요. K 도덕. 딴 나라는 그러지 않은가 보죠. 크리스찬이라고 하면 더 해야 되겠죠. 그렇게 그거죠. 베푸는 거. 우리 먼저가 아니라 어려운 사람 먼저 베푸는 거. 나는 인도 캘커타에서 이 마더 테레사 얘기를 듣고 캘커타 사람들 무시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난하지만 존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얘기가 드는데 나이 들면은 뭐 치매 때문에 그러는지 뭐 아니 치매 아니라도 이렇게 잠깐 기억을 못 하시는 분 있잖아요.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얘기 들었어요. 이게 비밀번호 잊어버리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그 열쇠 하시는 분한테 들은 얘기거든. 그 어떤 어르신이 대문 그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이 외우기 쉽게 9999로 해놨어요. 9999. 그리고 어머님 잊어버리면은 비둘기라고 외우세요. 비둘기가 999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비둘기는 기억이 나는데 999가 기억이 안 나는. 그래서 아, 비둘기인데 비둘기인데. 근데 그 도와주는 분이 99999를 눌러서 열어줬어요. 나는 그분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그게 뭐냐면 상대방을 배려하고 아픔을 이해하는 거잖아요. 생각을 해보는 거 아니에요. 왜 이분이 비둘기라 그러나. 이런 게 저는 베푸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마음을 읽을 줄 아는 거. 그죠? 그런 마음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거죠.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미루지 말라 그런 거죠. 감동이 사라졌을 때 하지 말라. 그러니까 쇠도 달궈졌을 때 치면 쉽다는 거죠. 베푸는 마음이 뜨거울 때 베풀어야 된다. 옛날에 그렇게만 해석을 했거든요. 다시 보니까 가난한 사람의 자존심을 짓밟지 말라. 그렇게도 해석이 되더라고요. 이웃에게 갔다가 내일 오라. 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냐고. 그렇게 하지 말라. 제가 볼 때 가난한 사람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말라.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누구 도와주면서요, 사진 찍는 거 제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우리는 안 하죠. 뭐 이렇게 뭐 갖다 주면 뭐 물품 뭐 1억 해가지고 뭐 동그라미 몇 개 치고, 그 얼마나 굴욕감을 느끼겠어. 안 그렇습니까? 아, 저한테 어떤 분이 밥을 차려주면서 목사님 숟가락 떼지 마 그러면서 불쌍한 목사에게 밥 차려준 거 사진 찍고 간다 그러면 내가 굴욕스러워서 먹겠어 그거? 똑같잖아요. 근데 왜 가서 사진 찍어? 그거 하면 안 되겠죠. 그런 거죠. 존중해 주는 거. 그런 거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베푸는 것이 지혜다. 그리고 약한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거, 그걸 뭐라 그러냐면 영적이라 그래요. Spiritual. 강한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을 육적이라 그래요. 우리 교회가 영적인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목이 그렇잖아요. 가장 아픈 곳이 몸의 중심이 되잖아요. 손가락 아파봐요. 그러면 손가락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이잖아. 그죠? 다리 다치신 분들, 다리 기부서고 다니시는 분들은 약한 다리를 중심으로 행동하던데, 그렇잖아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약한 사람을 중심으로 움직일 때 그걸 영적이라 그런다고. 그래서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중심으로 베푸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 그게 십자가 지는 인생입니다. 우리 사명과 사람들 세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웃을 해하려 하지 말라. 29절 30절인데 읽읍시다. 29절 30절 두 절입니다. 시작. 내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그러니까 우리 새신자들 오거나 이러면요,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간섭하지 말라는 거예요. 잠깐만 뭐 나이가 몇 살이니, 뭐 직업이 뭐니, 수사관이 수사하듯이 잠깐 묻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거 다 말해요. 말하는데 말하기 쉽지 않으니까 말을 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간 지나면 다 아는 건데 제발 묻지 말라고요. 뭐 가정 문제, 뭐 자녀 문제, 잠깐만 공동체 이렇게 후벼 파는 거 이런 거 옳은 거 아니라는 거죠. 이간질하지 말라 뭐 이런 거. 이건 이거하고 해석하는 게 좋겠네요. 어제 성경 공부 내용이 열왕기상 18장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합 밑에서 선지자 100명 숨겨준 사람이 있었죠. 오바댜라는 사람. 오바댜의 이름의 뜻이 뭐였어요? 오베트라는 게 종이란 뜻이고, 그래서 오벳 에돔 그러면 에돔의 종이에요. 그리고 룻의 아들, 룻과 보아스 사이에 아들 태어난 게 오베드예요. 오베드, 오벳. 그게 종이에요. 그 왜 종이라고 지었는지 모르겠어. 종. 뭐 겸손한 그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오바댜 그러면 오베드 플러스 야가 하나님이거든. 여호와, 여호와, 야. 하나님의 종이란 뜻이에요. 오바댜, 하나님의 종.
오바댜가 아합의 그 장관이었는데 그거 말고도 성경에도 오바댜서가 있죠. 오바댜서의 주제가 뭐예요? 에돔의 심판이거든. 그래서 오바댜 생각하면은 오벳 에돔, 에돔의 종 이것도 생각나고 오바댜 그러면 에돔의 심판에 관한 얘기라고요. 좀 에돔을 생각했습니다. 여기 지금 이웃을 해하려 하지 말라 할 때 대표적인 샘플이 에돔이에요. 에돔. 에돔은 에서의 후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과 형제 국가죠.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그 동쪽 밑에 있는 에돔, 거기 형제 국가라고. 그런데 남쪽 유다가 망할 때 느부갓네살이 3차 침공을 했잖아요. 와가지고 예루살렘 포위, 1년 반 동안 포위고 다 굶어 죽이고 박살을 냈다고. 예루살렘 성전 다 파괴해버리고. 그때에 길잡이 노릇했던 게 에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남쪽 유다 백성에게 있어서는 에돔 그러면 이가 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자들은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5만 명 정도 이렇게 끌려갔습니다. 예. 처음에 5만 명 뭐 해서 총 한 100만 명쯤 끌려갔어요. 예. 3차에 걸쳐서 끌려갔다고. 그러면 남쪽 유다에 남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힘없는 사람 남고, 항상 전쟁이라는 게 무서운 게 여자들이 어렵죠. 그래서 이건 역사에서 유대인들이 절대 말하고 싶지 않은 내용들이에요. 남쪽 유다 사람들이 자기 피의 순수성을 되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피의 순수성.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이 망하고 난 다음에, 앗수르에 망하고 난 다음에 남자들 다 죽여버리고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여자들과 앗수르 사람들의 혼혈족, 그래서 너희는 이스라엘 사람 아니야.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사마리아 사람들을 박대하지 않습니까? 이유가 뭐냐면 너희는 정통 유대인 아니라는 거예요. 피가 섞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사마리아 사람이다 그랬다고. 근데 남에게 눈물 나게 만들면 지도 피눈물 나는 거라고. 남쪽 유다도 망하고 난 다음에 이방 민족은 아니지만 형제 민족인 이 에돔 사람들이 와가지고 피를 섞어놨어. 상당히 섞였어요. 상당히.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피의 순수성이 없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사람이 순수성이 더 있어요. 근데 자기들도 부끄러워서 얘기를 안 해. 그래서 그 피 섞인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냐면은 이두메인이라고 불렀어요. 이두메. 이두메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헤롯이에요. 헤롯. 그래서 헤롯이 이두메 사람이기 때문에 아부도 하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이 나온다. 그래서 성전도 지어주고 그러잖아요. 저는 이걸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성경에서 제일 나쁜 놈들로 여기는 게 뭐냐면 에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얼마 전에 에스겔에서 살폈죠. 에스겔 보면 25장부터 도매급으로 7나라 이렇게 심판 얘기하잖아요. 거기서 에돔이 나와. 블레셋과 함께 나오고. 다시 32장에 가면은 따로 띄어놓고 에돔을 때려버려요. 그리고 오바댜서 같은 데는 에돔 하나를 놓고 그냥 전체를 심판을 얘기하는 거고.
에돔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형제의 연약함을 이용해서 해를 끼치는 거예요. 에돔같이 살면 안 됩니다. 에서와 같이. 그러니까 가장 큰 심판의 대상이 누구냐 하면은 에돔이었다고요. 왜? 유다가 제일 약할 때 등쳐먹었기 때문에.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익을 중심으로 뛰는 사람은 에돔적이고 그건 뭐예요? 악마적이에요. 악마적. 반면에 약한 사람을 도와줄 때는 영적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남의 연약할 때 입 다무십시오. 아무리 원수를 할지라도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원수라도 어려움 당하고 너무 좋아하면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일으켜준다고. 그리고 그 사람이 혹시 문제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 조롱당하는 사람한테 그대로 다 당해요. 그러니까 여기 뭐예요? 지혜가 뭡니까? 이웃을 해하려고 하지 말라. 그래서 30절에 나오잖아요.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나 이거 계속 에돔이 생각나요. 에돔이. 에돔같이 살지 않는 우리 지혜를 얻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31절부터 35절까지인데 31절 읽겠습니다. 시작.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오늘 조금 전에 불렀던 영광 보이소서 이 찬양이죠. 난 대단해요. 어제 설교 아니었어요? 어제 설교를 했는데 우리 김희연 자매가 그 저녁 막 먹고 있는데 설교 듣고 은혜 받았어요. 작사를 했더라고. 그래서 제가 몇 군데 뭐 좀 이렇게 영광의 아닌 일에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그랬는데 설교를 제대로 못 들어서 허비하지 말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바꿔놓고 뭐 사랑하는 자여, 그러니까 예수님 초대하는 거, 그걸 예수로 사는 이여 뭐 이거 그런 거 한 두 군데만 바꿨어요. 바꾸고 잠시 한눈 파는데 50분 있다가 곡이 왔어. 그럼 도대체 작곡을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챗GPT로 한 거 아니에요? AI로 한 거 아니야? 그게 오늘 부른 찬양이에요. 그랬더니 우리 교회 작사자도 있고 작곡가도 있고 하니까 하여튼 질은 모르겠지만 속도는 엄청나게 빨라. 그래서 오늘 찬양한 거예요. 근데 참 그 내용이 좋았던 게 어제도 그거로 사람들이 변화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더라고요. 악인의 형통을 뭐 시기하고 부러워하고 속상해하고 이러는 거 자기도 그렇게 살았었는데 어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까 로마서 8장 18절에 나오잖아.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마음, 영광을 다 바라보니까 하여튼 몇몇 분의 고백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도 하고 영광을 위해서 기도만 해도 현재 고난 이기겠더라는 거예요. 이 고난이 작아 보이더라는 거예요. 뭐 악인의 형통, 여러 사람이 보이던 것이 다 사라져 버리더래요. 그래서 이제 알았다라는 거예요. 영광이라고, 영광. 저는 작사한 사람이나 작곡한 사람이나 똑같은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그죠? 영광. 그게 우리 힘이에요. 이거죠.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라. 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는 사람이거든요. 영광을 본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 이길 수 있다, 그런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영광이 뭡니까? 끝을 보는 거 아니에요. 그들의 마지막이 비참한 건데 뭐 그거 따지느냐, 그런 얘기죠. 32절 33절 한번 봅시다. 끝을 보는 거. 시작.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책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그 스위스 의사 그 폴 트루니에라는 분이 있습니다. 책 되게 잘 쓰는 분이에요. 이분은 의사 안 하는 게 나아. 글을 더 잘 써. 그 여러분들 꽤 됐네. 15년은 된 것 같다. 모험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책이 있어요. 모험으로 사는 인생. 요약해보면 이거예요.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사명을 이루라 라고 하는 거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 하면 모험이라는 거예요. 모험이 없으면 생육하고 번성할 수도 없고, 아, 결혼도 모험 아니야. 그럼 결혼 안 하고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해? 그러니까 모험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배 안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Out of your boat. 그러니까 네 보트에서 나와야 물 위를 걷지, 뭐 그런 개념이에요. 하여튼 모험으로 사는 인생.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도 모험이 필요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도 모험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도 모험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분의 책에 두 가지 모험을 얘기하고 있어요. 첫째는 신앙의 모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니엘의 친구들 같으면 풀무불에 들어가는 모험. 그래야 예수님이 붙들고 결박은 풀리고 불 가운데 나오는 기적을 체험하죠. 모험, 신앙의 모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니엘도 신앙의 모험이 있었죠. 사자굴에 어인이 찢긴 걸 알고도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적인 모험, 이거는 뭐 다 아시겠죠. 근데 이 책에서 제가 감명받았던 얘기가 뭐냐 하면 신앙적 모험이 첫 번째고 또 하나의 모험이 뭐냐 하면 오늘 말씀하고 연관되어 있어요. 베푸는 모험. 나는 베푸는 게 모험이 될지는 몰랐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돈이 생명이래. 돈이 나를 지킨다고 생각하는데 이 베푸는 건 뭐냐면 돈이 보호한다는 생각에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한다는 생각으로 넘어가는 과정이래요. 그래서 베푸는 게 모험이라는 거예요. 모험. 언제 생육하고 번성하느냐, 언제 사명을 다하고 영광스러운 인생을 사느냐. 신앙적 모험 플러스. 앞부분은 맨날 들어서 약간 식상했어. 근데 베푸는 모험, 이게 모험이라는 거예요. 모험. 여기서 신앙에 막 도약이 일어난다. 도약이. 주라. 그래야면 너에게 줄 것이니 후이 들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에게 안겨주리라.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게 모험이라는 거예요. 모험. 그러면서 예를 하나 드는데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이잖아요.
그 뭐 어떻게 영생 얻습니까? 그랬더니 뭐 율법 지키라 그랬더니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귀엽게 여기잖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누가복음 18장 22절 보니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너 재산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나 따르라. 하늘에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확히 본 거예요. 이 부자 청년의 문제가 베푸는 모험을 못하는 거. 근데 큰 부자인데 말씀 듣고 심히 근심하고 가더라. 이게 안 되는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꽝이지 꽝. 신앙의 모험은 모르겠어. 근데 베푸는 모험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는 거죠. 이 친구가 영생이라고 하는데 영생은 세 가지잖아요. 과거, 폴 트루니의 얘기예요. 과거의 영생은 뭐예요? 죄 용서 받는 거. 현재 영생이 뭐예요? 영생이 평안과 기쁨 아니에요? 그리고 미래는 천국 들어가는 거. 그런데 이 친구는 지금 영생을 어떻게 얻습니까? 근데 율법을 다 지켰다 그러면서도 사죄의 은총을 못 느끼는 거죠. 지금 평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불안하게 예수님 찾아왔지. 감격은 없는 거죠. 구원의 확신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영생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터널 라이프를 못 누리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해결책 하나를 딱 주잖아요. 모험해야 돼. 말길 못 알아듣니까 재산 팔아서 가난한 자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너의 부족한 것은 베풀라. 그거 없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개개인의 삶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모험하십시오. 모험하는 인생. 폴 트루니의 책 아니면 뭐 인터넷 같은 데서 요약이라도 찾아봐요. 요즘에 AI로 요약도 잘해주대. 요약 봐요, 요약. 요약 봐도 도움 돼요. 근데 신앙적 모험도 필요하지만 특별히 우리 한 주간, 우리 이제 6월달 저기 베푸는 모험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시고 계실지 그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죠? 베푸는 게 난 돈 없어도 못 베푼다. 나 목사지만 그 불교 하나 소개해 줄게요. 무재칠사라는 게 있어요. 무재, 재물이 없어도 7가지 줄사자예요. 줄 수 있는 거. 무재칠사. 뭐 한자로는 얘기할게요. 화안시라 그래서 웃음 튀는 얼굴 줄 수 있죠. 저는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그게 좋아요. 아, 저한테 맨날 찡그리고 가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힘들어. 축도 때 집에 가는 분들이 있어요. 난 상처가 안 되는 줄 알았더니 굉장히 상처가 되더라고. 나 이거 날 개같이 여기는구나. 축도 안 받고 뭐 잠깐 쌓이니까 그래. 그러니까 웃음 주는 것도 줄 수 있는 거예요. 돈 안 들잖아. 아무것도 없어도 웃음을 줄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언시라 그래서 따뜻한 말로 경제해 주는 거, 줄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심시라 그래서 따뜻한 마음 전달해 주는 거. 안시라 그래서 호의를 담은 눈, 어떤 눈인가? 눈 예쁘잖아. 그 예쁜 눈을 이렇게 쳐다봐 주세요. 이게 격려의 눈빛으로. 신시라 그래서 몸으로 돕는 거. 그 뭐죠? 재능 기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물건 거 들어주든지, 뭐 망가지면 고쳐주든지. 어제 그 우리 어린이 하나가 문이 끼었어요. 고쳐야 돼요, 그 문. 고쳐야 되는데 재능 기부하겠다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 믿어도 되나? 자기들이 와서 하겠대. 믿음이 없어. 이찬용 간사 그 전문가 시키세요. 사람 불러. 내가 볼 때 더 망쳐놓을 것 같아. 하여튼 근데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내가 돈 없더라도 이렇게 몸으로 돕겠습니다. 그런 거죠. 좌시는 뭐냐면 자기 있던 자리를 내주는 거예요. 내주는 거. 찰시라는 건 뭐냐면 이게 아까 내용이 아까 똑같은 거예요. 굳이 묻지 않고 사람 속을 헤아리는 거. 사람이 이게 대답하기 싫은 거를 헤아려서 묻지 않는 거. 그런 것도 해주는 거래요. 한마디로 해서 친절하라는 거예요. 친절하라. 이거 할 수 있겠죠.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모습으로 서는 우리 신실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 가지죠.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 베푸는 지혜, 이웃을 헤아려고 하지 않는 지혜, 악한 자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는 지혜. 잘 이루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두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34, 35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영광 그리고 존엄, 하나님의 기쁨 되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영광 보이소서 찬양하겠습니다.